자, 여러분 새해가 밝았어요. 오늘 새 마음, 새 기분으로 우리 수업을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와, 신난다.
가만있어 봐, 근데 선도부가 어디, 이건 뭐야 또?
<laughs>
어디 갔어?
이거 뭐야, 꽃갈콘인가?
아니 이게 너 교실에다 뭘 갖다 놓은 거야? 이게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선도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선도부라뇨. 저 이제 득도했습니다.
응?
코미디의 대왕 희극 지존입니다.
오! 이야, 희극 기대된다.
<laughs>
자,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우리가 새해 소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까?
선생님.
그래.
아, 새해 하니까요. 제가 생각이 나요.
응.
2004년도니까요. 그게 원숭이띠의 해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제가요, 밀림에 가서 원숭이들을 만나고 대화를 해봤어요. 그 원숭이들이요, 우리 봉숭아학당 식구들한테요, 뭐 할 말이 있대요.
정말이야? 좀 전해줄래?
네. 복 많이 받아!
알았다.
복 많이 받아!
알았다. 아유, 우리 옥동자는 원숭이 말도 잘 알아듣는구나.
그럼요, 복 받으세요.
그래. 아이고, 어머, 얘.
복 떨어졌네.
아니, 근데 우리 옥동자가 원숭이 말도 잘 알아듣을 뿐만 아니라 원숭이 춤도 그렇게 잘 춘다면서.
네. <laughs> 당연하죠.
오늘 좀 보여줄 수 있을까?
알았어요. 원숭이 댄스 음악 주세요.
그래. 아니, 잠깐만. 춤을 추다가 왜 갑자기 멈춰?
애국가 나오는데 누가 노래 불러요?
<laughs>
Hello hello Mister Monkey 애국가란 말이에요.
그래. 아이고, 그래, 알았다. 들어가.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뭔 브라보야?
아, 역시 옥동자 강해. 근래 보기 드문 얼굴이야.
<laughs>
그래.
그렇지.
그런데 내 지존의 눈으로 봤을 때 좀 약해, 약해.
아, 희곡지.
좀 더 강하게.
강하게?
봐봐. 선생님, 희극 지존이라 함은 사람의 기분을 언제나 즐겁게 해줄 수 있어야 되죠.
응? 그렇지.
전화 통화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자장면 집에 전화를 걸었어요. 자, 선생님, 제요.
내가 중국집 주인 할까?
네.
네, 중국집입니다.
네, 저희 짜장면 있나요?
아, 물론 있죠.
네, 그럼 짜장면 좀 바꿔주세요.
예?
이런 거 약해, 약해, 약해.
아,
좀 더 강하게, 강하게.
강한 거. 자, 중국집입니다.
다시 전화 걸어서. 아, 네, 중국집이죠?
예, 예.
네, 아, 탕수육 하나랑 짜장 하나, 짬뽕 하나, 그리고 난자완스, 고량주.
예, 예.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아, 예, 예. 아, 97,000원인데요.
아, 97,000원이요.
예.
정답입니다.
아,
브라보, 브라보. 이게 코미디야.
아, 그래.
마찬가지로 팬한테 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팬이 사인해달라고 할 때도
오빠 사인해주세요.
우리 사인 어울리지 않아.
네.
아, 약해, 약해, 약해. 좀 더 강하게, 강하게.
강한 거. 오빠 사인해주세요.
다시. 그래, 팬 있니?
아, 펜이요. 아, 여기 있어요, 오빠.
그래, 사인해줄게.
예.
자.
어머!
자.
브라보, 브라보. 이게 코미디야.
아, 그래. 비극지전 얼른 들어가는 게 낫겠다.
좋아하고 있네.
그래.
아,
야,
<laughs>
미단 나요.
무한하겠다.
미단 봉숭아학당 아버지 미단아. 미단 새해를 맞이해서 멋진 compilation 앨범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소.
네. 오늘은 어떤 거예요?
목부터 풀자.
네.
목 풀어라 미단아.
오!
오늘 주제는 입냄새를 막자는 이유로 <laughs> compilation 앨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소.
맞아요.
자, 입냄새를 막는 compilation 앨범. 먼저 Fly to the Sky.
한 번만 치약을 발라줘. Every day 하루 세번 닦고 missing you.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새로운 게 나왔어요. 히딩크 감독.
지아 닦아요 미단. 비성 비성.
안 닦나요 입안 썩어가도.
라스트. 두두빠 두두두두빠 두두빠 두두두두빠 웨이브 두두빠 두두두 꺾기 좀 두두빠 두두두두빠 문희준 꺾기 두두빠 두두두두빠 아빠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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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기 두두빠 두두두두빠 두두빠 서태지 꺾기 두두빠 두두두두빠 두두빠 꺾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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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빠 두두두두빠 두두빠 통아저씨 꺾기 두두빠 두두 두두빠 두두.
내가 왜 이러니?
대단하다. 너무 재밌었어.
얼른 들어가라. 안 되겠다.
빨리 들어. 꺾기 꺾기 두두빠 두두빠.
<laughs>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개그하니까 웃기네.
<laughs> 어?
선생님, 예, 제가요 어저께요 지나가다가요 우연히 탤런트 신구 아저씨를 만났는데요.
그랬어.
그 신구 아저씨가 글쎄, 옥동자야, 너의 그 완벽한 그 허리 라인이 부러워. 아무리 내가 허리 운동을 한다고 해도 어떻게 그냥 허리를 그냥 완벽하게 할 수 없을까? 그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완벽한 허리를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줬어요.
그래? 어떤 방법이 있는데?
예를 줘봐. 이 이불을요 이렇게 딱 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누워요.
아니, 이게 무슨, 이게 뭐야?
옥장판.
어머나.
옥장판을 깔아놓으면 좋아요.
어, 그래.
이정수 좀 도와줄래?
어.
응.
그럼. 아니,
까!
뭐야 이게?
이건 뭐야?
옥팬티.
아유.
내가 뭐라 했어?
겁나게 좋아요.
개그는?
응.
알았어, 알았어.
어?
그럼, 어? 아니, 이것도 뭐야?
아! 옥덜매.
아유, 참. 얼른 들어가, 그래.
<laughs>
어, 그래, 깜빡이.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전 깜빡이에요.
그래?
선생님 제가요 새해를 맞아서요 새로운 개인기를 준비했어요.
개인기! 그럼 보여봐 줄래?
예, 가수 김장훈이에요.
그래. 김장훈 씨.
오페라 오페라 랄랄라 아름다운 세월 그 누구가 막을 수가.
아니, 저기 깜빡아. 그거는 서유석 씨 성대모사잖아.
아, <laughs> 깜빡했다.
아, 그래.
선생님, 오늘의 주제가 새해 소망이잖아요.
어? 그렇지.
저는 새해 소망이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요 성적을 올리는 거예요.
아유, 기특해라.
작년 성적이요 너무 엉망이었거든요.
응.
작년 성적 한번 불러드릴까요?
그랬어. 그래. 몇 점이나 맞았니?
17, 4, 52, 21, 3, 34, 24, 35. 34, 24, 35.
어머.
죽이는데? 야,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가고.
그래? 어.
근데 눈이 너무 튀어나왔다, 야. 아, 눈이 아니다.
네, 지금 너 지금 뭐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아, 깜빡했다.
아, 그래.
선생님, 사실은요 오늘 수업이 2004년 첫 수업이잖아요.
어? 그렇지.
그래서 제가요 기념으로 사진을 찍으려고요 카메라를 갖고 왔어요.
어머, 그러면 자, 선생님 한 먼저.
자, 선생님부터 찍어드릴게요.
자, 그래. 어, 그래.
자, 포즈 웃으면서. 자, 착한.
아,
자, 좋아. 좀 더 섹시하게. 자, 요염하게 해봐.
위험하게?
34, 24, 35 완벽하단 말이야. 아, 그래.
그래. 아, 이렇게?
아, 배 좀 놓고.
되나?
야, 눈 좀 집어넣어라. 눈이 왜 이렇게 튀어나왔냐. 아, 진짜. 자,
아니, 너는 사진을 찍어준다면서 그게 무슨 소리니?
아, 깜빡했다.
<laughs> 그래, 얼른 들어가라.
예.
아니, 가봐, 어디로 가니? 네 자리로 가야지.
아, 깜빡했다.
아이고, 깜빡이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파란 꿈이 날 적셔준다.
안녕하세요. 이온 음료 같은 여자, 물보다 흡수가 빠른 여자 권이온이에요.
아니, 이현이 목소리가 왜 그래?
여장했거든요.
<laughs> 아, 무슨 소리 하고 있어.
모든 남자들 다 흡수해버릴 거야!
야따!
못생겼으면 성격이라도 좋든지.
참어, 참어.
선생님, 있잖아요. 전 새해를 맞이해서요.
응.
아름다운 미애사절단이 되어서 한국의 미를 대표해서 전국 세계에 알릴 생각이에요. 그래서 미인대회가 있을 때마다 제가 다 참여하기로 했어요.
그래. 어머, 그러면 연습 많이 해야겠다.
네, 연습 한번 해봐도 돼요?
그래.
먼저 워킹부터. <laughs> 안녕하십니까. 미스 아현동 굴레방다리 곱창진 권이온입니다. 저희 집 곱창은 씹어도 씹어도 목구멍이 안 넘어가는 거 있죠?
오.
고무 타이어로 만들었거든요.
아니, 근데 이현아, 선생님이 말은 좀 미안하다만 뭐가 그렇게 자신 있다는 거니?
<laughs> 네. 전 얼굴보다 머릿결에 더 자신 있어요.
우와.
비달 명수를 쓰거든요. 난 막 나가니까.
아! 아, 따,
<laughs>
아니.
따, 따!
아유, 그만해야지.
선생님, 동물이 막 사람 때려요. 난 막 나가니까.
얼른 너 들어가 싸우지 말고.
안녕하세요. 저는 세계적인 테너 루치아노 파바로티의 제자 유치아노
아우, 아이고, 댄서김. 그래, 그래, 그래. 빠박이, 빠박이.
빠박입니다. 어우, 정신이 없어. 선생님, 2004년에는 우리 모두가 아침 일찍 일어나 건강을 위해 열심히 운동을 하자는 의미에서 제가 노래 한 곡 준비했습니다.
노래 좋지?
예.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아침 일찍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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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찍 일어나게, 일찍 일어나게.
예.
어.
이래도 일어나지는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제가 알람시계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알람 시계를?
이름하여 빠박표 알람시계.
어?
오, 이.
빠박표 알람시계가 아침 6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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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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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이스맨! 다들 들어가 있어! 이런 어수선하고 산만한 분위기 내가 제일 싫어하는 분위기야. 여러분 짜증나고 답답하고 더울 때 뭐라고 외칩니까?
아이스맨!
다가오는 2004년도 새해는 공휴일이 총 65일이라 그럽니다.
그래요?
여러분도 매일매일 일하기 힘드시죠?
어허.
한 달을 31일로 치고 한 달 동안 하루 놀고 하루 쉬고 하루 놀고 하루 쉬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 고
그러면 이 사람은 과연 며칠 동안 일했을까요?
15일!
바보들, 하루 놀고 하루 쉬는데 어떻게 일을 하니?
아!
늘 놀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의 현 수준이야.
어.
자, 다 같이 나를 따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자, 오른손을 들고 오른손을 하늘 잡고 귀 잡고 코 잡고 시작!
어.
하늘 잡고 귀 잡고 코 잡고 하늘 잡고 귀 잡고 코 잡고. 자, 왼손은 자, 코 잡고 귀 잡고 하늘 잡고 코 잡고 귀 잡고 하늘 잡고 시작!
어.
코 잡고 귀 잡고 하늘 잡고.
아.
오케이. 자, 두 손을 동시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동시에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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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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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여기 봐라, 여기 바로 관광버스 춤추니? 이러고
<laughs>
미치겠네. 어? 그래도 앞에 계신 분이 가장 열심히 해주신 관계로 앞에 계신 분에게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와, 선물 뭔데?
자, 선물은 우리 개그콘서트 식구들의 사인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 자, 예. 자, 스태프들 사인입니다. 저기 음향감독, 조명감독, 그리고 카메라 감독님 거 아무도 모를 거예요.
아. 와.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니 어색한 분위기. 내가 바로 원하던 분위기야. 언제 어디서나 모든 사람들을 얼려버린 나니 아이스맨 분위기 up되면 다시 돌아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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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어.
아우,
아유.
어우, 썰렁해. 안녕하세요. 영국의 권위 있는 귀족, 순수한 혈통, 루이 윌리엄스 세바스찬 주니어 3세예요.
그래.
선생님, 제가 한국에 온 지도 벌써 1년이 다 됐네요.
그랬구나.
저도 이제 한국 사람 다 된 것 같아요. 알프레도.
도련님! 아, 도련님. 제가 그래서요, 한국의 전통 음식인 청국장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래?
한번 드셔보세요.
너 왜 스프에다 양말을 넣었어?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미쳤어? 너도 내 양말 먹어볼래? 너도 내 양말 먹어볼래? 미쳤어, 미쳐! 너 가서 청소나 해. 청소나 해!
진짜 못됐어. 한국 사람 다 됐다 그래서.
이 핏줄도 제대로 안 돼갖고 복잡한 혈통. 청소나 해, 청소!
실례하겠습니다.
누구세요?
여기 혹시 알프레도라고?
여기 알프레도 여기.
알프레도 전데요?
도련님! 도련님! 도련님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도련님의 먼 친척분 되시는 께서 돌아가셨고 전 재산을 도련님께 상속하셨습니다.
진짜요?
네. 도련님, 자, 이거 입으시고요.
재산이 얼마인데요?
재산이요?
네.
현금 5천만 파운드, 대저택 10채, 그리고 세바스찬 주식의 95%를 상속하게 되었습니다.
아, 내가 이런 날 있을 줄 알았다니까. 야, 세바스찬. 아니, 세바그릇. 야, 너 95% 들었지? 어? 앞으로 제대로 해라. 청소, 양말 물어.
어머, 어머.
야, 그리고 너 말이야. 내가 너한테 당한 게 너무 많아서 그런데 나 한 대만 맞자. 아유, 이게 진짜.
하이파이브.
무슨 하이파이브야, 너. 너 조심해.
아니, 어쨌거나 알프레도가 그동안에 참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우리 봉숭아학당에 경사가 났어요.
여기 복숭아학당 아닙니까?
아닌데요.
어? 짠짠!
아니,
아, 도련님.
야, 5초 안에 나가 있어. 짜증나, 뭘 도련님이야.
아, 양말 주세요, 양말. 제가 물고 있어야 돼요, 양말. 제가.
야, 3초 안에 나가 있어, 너도. 나가 있어.
진짜 좋다 말았네, 진짜.
좋다 말았네.
지네가 무슨 소공녀야? <laughs> 나 진짜 웃겨.
아무튼 저 수업 마무리하겠어요. 올해는 좋은 일들만 많이 생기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나 됐어. 오게요. 쌤, 제가 그쪽으로 가겠어요. 야, 5, 5, 5, 5, 5, 6, 7, 8. 쌤, 오늘의 주제 새 소망, 새 소망을 온몸으로 표현해보도록 하게. 아, 뭐야 이렇게 긴 얼굴은. 어우, 볼따구니에 그냥 껌 좀 뱉어. 아, 왜?
야, 옥동자,
얼굴에 피지나 뱉어.
야!
쌤, 옥동자의 춤 사이가 이상했다면 제가 사과드릴게요.
어? 그래. 괜찮아.
쌤, 이 새해 소망 이 온몸으로 표현해드릴게요.
어? 그래.
Let's do it 5, 6, 7, 8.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어?
생긴 대로 놀고 있다.
뭐야?
아, 좋은 말이야.
아, 좋은 말이야? 그렇죠?
어?
자, 그러면 우리 마무리를.
아이고 아이고, 지옥 하는지도 모르고 좋아한다.
뭐해?
아이고, 댄서기.
쌤, 좋은 소리예요.
그런 거야?
너무 많은 변화는 자기한테 해가 되거든요.
아,
적당히 변화라는 뜻에서 생긴 대로 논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자, 새해 소망 생긴 대로 놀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The 5, 6, 7, 8.